신안군 압해도의 한 선착장에서 백길로 삼 분이면 도착하는 작은 섬, 이곳 용출도에는 동호 씨 부부가 이십 년째 터를 잡고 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곳은 무인도로도 유인도로도 분류되지 않는 그야말로 잊혀진 섬이었습니다. 외진 곳에 소수만 살다 보니 국가기관 등의 실태 조사에서 누락돼 왔던 겁니다. 잊혀진 섬 용출도는 드디어 오늘부터 사람이 사는 유인도로 인정받게 됐습니다. 한국섬진흥원과 행정안전부가 공식 현황 조사를 통해 국내 사백팔십 개 유인섬에 팔십일만여 명의 인구가 있음을 확인한 겁니다. 이처럼 섬 주민의 삶과 환경 개선을 위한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한국섬진흥원, 택배 배송이 불편한 섬 주민들에게 추가 배송비를 지원하거나 국토 외곽 먼 섬 주민을 위한 정주비 지원, 재난 대피시설 설치 등 섬 주민의 생활 여건 개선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모든 섬이 소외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정책 연구들의 성과가 하나둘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.